제이십 장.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삼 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예, 오늘 본문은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에서 이 유두고의 죽음과 소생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은 삼 차 전도 여행에서 거의 대부분을 에베소에서 보내게 되고 이 데메드리오의 선동으로 일어난 소요가 끝나자 에베소를 떠나서 마게도냐로 갑니다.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세웠던 그런 교회들을 다시 방문하여서 이제 말씀을 가르치는데요. 그리고 헬라에 이르러서, 즉 아가야 지방에 이르러서 석 달을 지내게 됩니다. 바울에게 이 석 달은 굉장히 분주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면서 또 로마 교회에 편지를 썼던 시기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바울이 고린도에 머문 석 달은 아마도 겨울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봄이 와야지만 수리아로 갈 수 있는 배가 운행될 수 있기 때문이죠. 이제 봄이 돼서 이 차 전도 여행처럼 배를 타고 수리아 안디옥으로 들어가려고 했지만 유대인들이 바울을 해하려 한다는 소식을 듣고 마게도냐를 거쳐서 다시 육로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의 삶이 참으로 쉽지 않음을 볼 수 있죠. 그의 복음 사역은 편안하고 영광스러운 것이 아니라 핍박 속에서 계속 복음의 씨를 뿌리며 목숨의 위협을 받을 때마다 피하며 그래도 계속 사명을 이어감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이 무조건 행복하지만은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런저런 어려움이 계속 찾아오고 하지만 그럼에도 묵묵히 걸어가는 것, 그것이 우리 크리스찬들이 복음을 들고 나가야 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이 바울의 일행은 마게도냐 지역을 거쳐서 배를 타고 드로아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머물렀는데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유두고의 죽음과 소생 사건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만을 기록하고 있죠. 오늘 본문 칠 절을 보시면은 초대교회의 예배의 모습을 엿볼 수 있는데요. 초대교회는 주일의 첫날, 즉 한 주의 첫날 주일에 모였습니다. 바로 안식일 후 첫날인 지금의 우리가 모이는 이 주일이죠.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인들이 주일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모이는 최초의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함께 모여서 떡을 뗐고 성만찬을 했으며 바울의 설교를 들었습니다. 근데 어, 바울이 아마도 설교를 꽤 길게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다음 날에 드로아를 떠나야 되는 바울은 아마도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열정적으로 밤 늦게까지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건이 벌어지죠. 이 유두고라는 청년이 깊이 졸다가 그만 삼 층에서 떨어져 죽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자, 여러분 이거를 통해서 뭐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런데 바울이 이 말보다는 글에 능했다라는 그런 추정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말을 아주 잘하는 편은 아니었던 것 같고, 뭐 그래서 많이 깊이 졸다가, 근데 또 길게 하니까 또 더 졸다가 어, 떨어져 죽었다라는 뭐 웃지 못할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어, 여러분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유두고가 결국에 다시 살아나는데 바울은 또 다시 설교를 하거든요. 자, 그래서 예, 이 바울이 정말 담즙질적인 요소, 어, 정말 그 목적을 결국 이루어내는 그런 사람이다라는 걸 볼 수 있는데, 의사인 누가는 유두고가 분명히 죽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의식을 잃었던 게 아닙니다. 죽은 겁니다. 바울이 죽은 유두고 위에 엎드려서 그 몸을 안고서 말하는 모습은 마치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에게, 그리고 엘리사가 수넴 여인의 아들에게 행했던 행동과 흡사하죠. 이 모습을 통해서 유두고의 숨이 남아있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죽었던 유두고를 살렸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셨을 때 나사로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자가 많아졌던 것처럼 십이 절에서 드로아 교회 성도들이 살아난 유두고를 통해서 위로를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사실은 이게 설교자들한테 어떻게 보면 좀 위로가 돼요. 이 위대한 바울도 어 이렇게 설교를 할 때 조는 청중들이 있었다. 뭐 하물며 뭐 저희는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자, 모두에게 위로가 된 사건이 되는 것이죠. 자, 이 바울은 유두고를 살린 후에 그의 능력을 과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떡을 떼어 먹고 날이 새기까지 다시 말씀을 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 기적을 일으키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의 능력이다라는 것을 알았죠. 사도행전에서 기적은 복음을 전달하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을 한 것이지 기적 자체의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은 보이는 능력만을 쫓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뭐 이런저런 유튜브에 아주 위험한 어떤 성령의 은사를 가장한 그런 신비주의 운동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보이는 것만을 쫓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주일 모임을 통해서 우리는 예배의 중요한 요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들려지는 복음, 즉 말씀 선포, 그리고 보이는 복음의 은혜, 즉 성만찬을 통해서 복음을 온전히 이해하고자 했던 사람들이며, 그리고 유두고의 사건은 결국 그런 전제 가운데 위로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교회에서 선포되는 말씀 그리고 성만찬, 이것을 통하여서 성도들의 교제로 말미암아 이 땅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초대교회가 어떻게 예배했는지, 그리고 예배 중에 때로는 또 말씀 가운데 졸다가 떨어져 죽은 경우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다시 살리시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말씀이 선포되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사건이 위로가 된 것은 말씀이 선포됐기에 또 성만찬이 진행됐기에 그 은혜가 기반되어 있었기 때문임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우리가 때로는 말씀을 듣다가 졸 때도 있을 것이고, 또 우리가 때로는 말씀을 묵상하다가 또 멍할 때도 있겠지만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늘 붙드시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가 회복되고 위로받고 또 살아나는 그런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저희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